그러니까 한 시간에 삼십만 동이고 삼십 분에 이십만 동이에요.
어. 삼십 분 타자. 너무 길어.
삼 minutes.
아, 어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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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타자, 어머. 구멍이 타자. 어, 좋다. 어머, 이거 좁아, 어머! 어, 엉덩이 왜 이렇게 커, 너? 어, 어, 얘, 아우.
어, 커야지.
엉덩이 너무 커서 너무 좁아, 이거. 아우.
괜찮아.
이러고 달려요, 우리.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이거 너 때문에 이 아저씨가 못 가다니, 지금 통통해갖고.
내릴까?
<laughs> 어떻게 내려.
혼자 올래? 혼자 올래? 나 내릴게.
어우, 좋다.
나 내릴게.
어우. 이 엉덩이 너무 커. 어우.
어, 어떡해, 그러면.
어, 아우, 좋다.
나 내릴까?
아.
혼자 와봐, 그러면.
얘 저 아저씨를 태우고, 네가 저, 어, 저기, <laughs> 페달을 밟어.
이십만 원 왜 내, 내가.
어, 어, 아르바이트 한번 해. 아.
돈을 안 받고?
어, 어? 괜히 미안하다, 근데. 할, 어, 할아버지가 이거, 우리 밀려니까 힘드네. 아우, 이때 되면 가겠지. 뭘 빵빵거려, 그래.
이거 튕겨서 가는 거 맞아요, 지금.
아. 어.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좌석이 좁아요, 솔직히.
잠깐만. 네가 뒤로 더 빼. 뒤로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어. 내가 앞으로 좀 밀고, 어, 됐다.
됐어. 이렇게 가야 돼, 이제 우리.
음. 아우, 꼭 마치 무슨 신, 그, 여행 온 것 같아, 신혼여행. 아우, 시끄러워, 진짜.
할아버지, 할아버지께 죄송하다, 이거.
그러니까 좀 미안한, 다 타면서도 미안한, 돈 내고 탔는데.
<laughs>
돈 내고 탔는데 너무 미안해. 페달을 못 밟아, 어떡하지.
그냥 젊었어.
아, 얘, 이거, 이거, 이건 뭐니 또 쓰레기통은. 아. 차 없는 쪽으로, 이렇게. 어. 와. 이거는 완전히 이 거북이 운행이야.
그래도 괜찮은데?
시속 한 오 킬로미터 나오는 것 같아.
오 킬로미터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힘들 것 같은데, 아저씨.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웅덩이 있어, 웅덩이. 어머. 거리 좀, 더, 거리 좀, 좀 지켜볼게요, 이렇게.
어, 재밌다, 근데.
어, 아, 재밌다.
차라리 이거 시, 그냥, 내일도 시티버스 타지 말고 이거 탈까, 그냥?
어. 안 돼. 내일은 타야지. 나는 일본이 제일 좋아, 솔직히.
어, 진짜 이렇게 백마탄 왕자님이 있어야 되는데 백마탄 할아버지야. 여기는 백마탄, 어, 백마탄 동생. 왕자는 어디 갔냐고, 왕자는. 아. <clears throat> 어머, 저기 입 아니구나.
어머, 엉덩이 손 넣는 거 봐.
누가?
저기.
어머, 웬 여자가 남자 성추행하고 있어. 엉덩이 만졌어.
가방도 메고 있어.
어머, 가방까지 여자가 메고 있어?
아니, 남자가 여자 가방 메고 있어.
어. 뭐, 여, 여자 가방을 매주고 있는데, 저 여자가 남자한테 엉덩이 만진 거야?
어, 엉덩이 손도 넣은 거야. 엉덩이 손 이제 뒷주머니에 넣고 있는 거야.
정말 사랑하나 보다. 어.
부럽다.
너무 막혀, 근데. 이러고 막혀 있어야 돼. 오토바이가 왜 이렇게 많니? 빵빵거리고. 이제 갈 때 이제 페달 밟으면서, 할아버지가 지금 힘겨워하면서, 지금 우리는 출발 출발도 거의 못하고, 어머, 안 쓰러지고, 어떡해. 왠지 좀 미안, 너무, 너무 미안해.
오토바이들 다 지나가.
오토바이 봐. 오토바이 벌써 갔어. 여기서 신호 걸려서 우리 중앙선에 있으면 어떡하니. 도로 가나, 이제?
한 바퀴 돌고 같은데?
아, 여기 한 바퀴 돌면 한 시간 넘을 것 같은데?
내려야지 뭐.
어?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떡해. 어, 어머, 어머, 어머.
Excuse me, excuse me.
이렇게 오고 있는데, 우리 지금. 난리 났다, 야, 어머.
신호가 여기 직진 신호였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어, 어, 어.
그래도 차들이 다 비켜줘.
할아버지 안 치고 내가, 내가 물고 싶다, 진짜.
내가 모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어, 어. 어머, 이제, 이제 가서 붙었어. 어.
엉덩이.
아니, 좀 모터 좀 달지. 이거 안 위험한가?
어? 글리데노다.
뭔데?
한국 브랜드.
어, 진짜?
어, 글리데노.
한국도 많이 입점이 돼 있네.
응!
왜? 어머나.
대박.
처음처럼,
대박.
처음처럼 대박이 있어요.
Hello.
여기는 맥도날드도. 어머, 구이호님! 정기권으로 구독을. 감사합니다, 구이호님. 고맙습니다. 에이엔엔 구이호님. 고맙습니다, 구독. Thank you.
어머, 여기 이쁘다.
감사합니다.
여기 뭐야?
구이호님, 디오르 명품관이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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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리 가야 되는데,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머.
나, 난 내가 더 무서워.
구이호님, 안녕.
여기 거닐만, 어, 프라다도 있어.
프라다, 어머, 요, 요, 명, 명품거리다.
명품관이다.
어, 여기 항아,
아, 오페라 하노이?
오페라노이?
그러니까 오- 하노이인데, 오페라 하노이라고 여기가 그 유명한 그 관광지.
어, 음. 아, 여기가 오페라 하노이라는 곳이래요. 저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페라 하노이.
어, 오페라 하노이가 저기 오페라 하는, 뭐 공연하는 데야?
응.
아, 오페라 하우스 같은 거구나. 어머나! 멀리서 보니까 뒤집어져. 어, 여기도 봐요.
너무 이쁘다.
어머, 뒤집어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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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힐튼 호텔.
힐튼 호텔.
힐튼 호텔. 야야.
페리스 힐튼 호텔이래, 저기가.
힐튼.
어, 저게 힐튼 호텔이래요. 한국의 서소문, 저기, 그 남대문 옆에 있는, 어, 그 힐튼 호텔처럼, 어, 힐튼 호텔. 어, 우리 셋이 살고 있는 것 같아.
아주 신기하게 보신다.
음. 한국의 미세먼지가 심해요. 아, 내일 나 한국에 그 공항에 차 세워놔가지고, 차 세워놓고서, 거기 차 타고 바로 집으로 갈 건데,
어, 나 어떻게 해야 돼?
어우, 제발 건강 좀 챙기면서 방송하세요. 제발. 이라고 땡써니가. 알겠습니다. 어, 그래야 되는데. 근데 당분간은 학, <laughs> 한국 가면 할 게, 할 게 없어요, 이제. 이, 이거까지가 끝이고, 이제 부산 가는 거밖에 없어.
여기서 단물 쪽쪽 빨고 가야 돼요.
이제 부산 가서 이제 부산 언니, 어, 등 좀 치고, 이제 대전 가서 학동에 등 좀 치고, 그리고 서울 다시 와야지.
쪽쪽 빨아야지. 어머, 여기도 이쁘다.
어?
여기가 시청인가 봐. 어, 여기가 시청이네.
시청이구나. 시청이래요, 여기. 근데 안 보여. 사람들이 건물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어.
어머, 저 오빠 이쁘다.
아, 누구?
지나갔어.
어머. 아, 해운대 갈 일이 있는데, 어, 거기 나도 빚진 언니가 있거든. 되게 섬세하신 모습들이 보기 좋아요. 대박님, 그냥 비제이랄 걸, 뭐, 이렇게 특별한 컨텐츠를 보면서 머리 아픈 것보단, 이렇게 그냥 힐링하면서, 방송하면서, 별거 아닌데, 이런 생활방송이 오래 걸려, 대신.
음,
자리 잡는 데는 좀 오래 걸리는데, 오래 걸리긴 해도 그냥 이렇게 비제이 놓지 않고, 방송 재밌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힐링하면서. 아, <laughs>
다 왔다. 다시 돌았다. 한 바퀴, 어, 삼십 분, 삼십 분 코스 도신 거야, 아저씨가 딱.
다음엔, 어? 아, 다음에는, 음, 어떻게 하냐면은 전국 팔 도, 어, 횡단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거 같아.
국토 대, 국토대장정. <laughs> 컨텐츠 짜고 이것저것 막 하, 하다가 머리 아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생활방송이 컨텐츠가 될 수 있는 그런 구도로 전 했던 것 같아요.
어머, 귀엽다.
어머, 애기들, 어머, 애기들 봐.
너무,
어머, 애기들이, 어, 애기들 핫도그 하나 돌리고 싶다.
어머, 너무 귀엽다. 따라올래, 이런, 따라올래, 이 느낌인데. 카톡 줄 테니까 따라올래, 이 느낌인데.
어머, 어머. 여기야? 아직 멀었잖아.
여기 맞는데?
아직 멀어서 저쪽이야. 저쪽 같은데?
아저씨 한 시간 코스 도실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어. 삼십만 동 달라 그럴 것 같으니까.
음,
제가 줄게요.
음. 어. 진짜 이거 꽃말차 망, 우리 지금 황, 그, 공주된 느낌이야.
저는 그래도 공주라고 안 해주시면
콩닥콩 안녕. 안녕, 콩닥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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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카메라 더, 어머.
아까 세련이었는데, 어머, 갑자기, 어머, 어머, 어머 하네. 어머, 어머. 어, 조심해요, 또.
여기, 여기 편의점 아니니?
어, 어, 거길 것 같아.
쭉 가면?
왔어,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여기 외국 사람들 사진 찍고 난리 났다. 어머, 어머. 여기, 이, 어머, 여기 뒤집어져. 어머. 어머, 여기 가시. 어머, 어머.
어머, 뒤집어.
거리가 이래. 어머, 어머. 며칠 동안 여행하는 거예요? <coughs> 아, 내일까지 있다가 새벽 비행기로 가요.
어머, 저기, 저기, 어머.
왜? 어머, 괜찮다.
아니야, 아니.
거리 이뻐요? 역시 사람을 외, 이렇게 외국을 나와봐서 이렇게 이런 문화를 체험을 해봐야 돼.
어, 근데 목 너무 아프다.
어. 집토끼님 안녕. 허, 여기가, 이 모자가 여기 딱 깔려있어, 천정에. 어?
요 모자가.
어, 이 모자가, 이 모자가 여기 천정에 깔려있어요. 일부러 아, 아저씨가 관광 토, 코스로 왔구나. 자, 이렇게. 어머, 여기 왜 울어. 자, 이쁘죠, 거리. 와, 이쁘다. 자, 이 꽃마차. 잘 보셨죠? 허, 금빛 엄마 사 개월 연속 구독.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Xin chào. 그리고 cảm ơn.
까만, 까만. 진짜 오늘 안녕하세요.
어, cảm ơn. 절친도 여행 가면 싸우기 쉽다던데 두 분은 보기 좋네요.
맞춰야죠, 뭐.
어, 이 성향이 틀리니까는 싸울 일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취향이 같으면 싸우는데 그, 그런 게 없어서 다행이야.
같은데 서로 넘볼 수 없는 그게 있어요.
<laughs> 어, 얘가 좋아하는 남자 나 안 좋아해.
음.
그래도 싸울 일이 없네.
어, 취향은 똑같아, 근데. 어, 잘생겼다.
음, 좋아하는 스타일은 같은데, 왜?
와, 여기 봐봐. 너무 잘생겼다.
어? 왜?
여기, 여기.
헉, 잘생겼다. 얘 이쪽 아니니? 어. 고생하셨어요, 코몽님.
아, 불 좋다.
근데, 코몽이랑 영니까는 좋은 것 같아. 진짜 맨날 난 방송할 때마다 로드 매니저 닉네임 달고 이렇게 도와주는데, 정말 구경 잘하셨어요, 구이언니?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구이언니. 감사합니다. 육육육육 계세요? 어머, 예, 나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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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옷 좀. 어, 됐어, 어머.
내가 그런 거 아니지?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우리는 호텔 다 왔고요. 아, 힘들어.
세상 세련이다.
어, 발 아파. 발 아파 죽겠어.